교재 구십사 페이지 추가 예제 인쇄 페이지 나누기 작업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교재에서 예제를 푸신 대로 이제 인쇄를 한번 해보시면 파일 인쇄 했을 때, 자, 한 페이지가 넘어가는 기준이 아래쪽 페이지까지 꽉 찼을 때 다음 페이지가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요렇게 꽉 차야지만 넘어가는 형태대로 페이지가 구별되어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서, 자, 다시 말씀드려서, 자, 첫 번째 페이지가 홍성호까지 출력이 되어지는데, 자, 여기 보시면 홍성호까지가 출력이 되어지는데, 자, 여기 십팔 행 장 하나부터 다음 페이지에 출력하고 싶다 해서 꽉 차지 않아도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넘어서 출력되는 기, 기능을 인쇄 페이지 나누기라고 작업을 합니다. 자, 이때는 셀 포인터가 제일 중요하신데 셀 포인터를 에이 십팔에 두셔야 됩니다. 자, 에이 십팔에 두시게 되면 셀 포인터를 기준으로 위쪽과 왼쪽으로 나눠준다 해서 지금 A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왼쪽은 없고, 어, 에이 십팔 위로 페이지가 나누어져서 장 하나부터는 두 번째 페이지로 출력이 되어질 겁니다. 해서 셀 포인트가 제일 중요하다. 셀 포인터를 에이 십팔에 두시고, 자, 메뉴는 페이지 레이아웃 메뉴에 페이지 설정 그룹에 나누기라는 메뉴다. 클릭하셔서 페이지 나누기 삽입하시면 삽입이 되어지면서 보시다시피, 자, 구분선에, 어, 점점점 하는, 어, 강제로 나눔, 페이지 나눔 표시가 보여지게 됩니다. 자, 해서 파일 인쇄 하시면, 자, 한 페이지가 넘어가셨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가셔서 장 하나가 출력되어지는 게 보이십니다. 해서 원하는 위치에서 나누기라고 하시면 다음 페이지에 강제로 나누어져서 출력이 되는 기능, 페이지 인쇄 페이지 나누기 기능 추가하셨습니다.